네, 안녕하세요. 해동검도 의정부 총본관 관장 김영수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대도견적세 내려베기와 전후베기를 제대로 한번 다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저희들이 기본적으로 얘기해주는 허리의 균형과 다리의 힘, 그리고 기저면의 확보, 그리고 시선 처리, 정확하게 가슴이 앞을 볼 수 있게 세워주시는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은 나중에 뭐 기마세, 지금 배웠던 뭐 나중에 배울 소도세, 금계독립발상세까지 모든 기본적인 동작에서 가장 큰 힘을 이루어지는 균형들이기 때문에 허리의 브릿지를 세워줌과 다리 기저면 확보함으로써 공간 확보를 해주고 힘을 받쳐줄 수 있게 기저면을 확보해주는 것은 기본적으로 숙지를 해서 숙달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는 게 아주 좋고요. 자, 그럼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대도세 자세에서 적을 겨누고, 항상 견적을 할 때에는 항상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손이 붙어있지 않게 똑바로 힘이 앞으로 쭉 뻗어질 수 있도록 손을 붙이지 않고 뻗어주시는 것이 가장 첫 번째겠고요. 자, 그 다음 말 그대로 견적이기 때문에 검의 방향은 나의 시선 높이에서 항상 일정 수준 맞춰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시선이 유지된 상태에서 정면을 내려베는데 그대로 발을 바꾸면서 뒤돌아서 등에 붙이고 검의 방향을 뒤에서 일자로 맞춰진 이후에 힘을, 왼손에 힘을 주고 오른손 핸들이 밀어주면서 똑같이 정면 내려베기처럼 빼면서 기합 이어! 자, 이것이 대도세 내려베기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리의 균형이 먼저 바뀌고 허리를 틀음과 동시에 어깨를 들어서 검의 각도를 확보한 후 힘의 방향을 잡고 앞으로 밀어주면서 기합 이어! 자, 항상 검이 갈 때에는 다리가 먼저 자리를 잡고 그 다음에 허리 힘이 이동하면서 시선이 먼저 본 후에 검이 따라가는 식으로 순서가 정확하게 맞춰줘야 검의 힘이 폭발적으로 만들어지는 타이밍이 생깁니다. 만약 여기서 하나라도 어긋나서 다리와 검이 같이 움직이게 된다거나 하는 경우는 몸이 균형이 흐트러짐으로써 끌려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순서를 맞춰서 다리 먼저 균형을 잡은 이후에 균형이 잡히지 않았을 때 움직여버리면 몸의 리듬이 깨져버립니다. 그래서 다리가 먼저 자리를 잡고 허리에 브릿지를 계속 버팀과 어깨를 올려서 정면 정확하게 가슴과 시선이 보고 이어! 자, 요게 이루어져야 되고요. 이 기본적인 과정이 이루어진 이후에 지금 보셨던 베기를 연속으로 뒤와 앞을 동시 공격한다. 그래서 전후 베기라는 기술을 같이 습득을 합니다. 전후 베기 하나, 이어! 자, 두 번의 연속으로 걸쳐서 들어갔는데 다른 점은 뭐냐면 정확하게 베고 나서 힘이 멈추자마자 틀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끊어베게 되면 그냥 베기를 두 번 하는 거랑 다름이 없는데, 전후베기는 뱉던 힘을 틀어서, 뱉던 힘을 틀어서 다시 앞으로. 자, 이렇게 힘의 이동을 맞춰서 균형, 힘을 갖다가 다시 와주는, 한 번 보낸 힘을 이용해서 다시 가속을 붙여서 검의 힘을 실어주는 것이 다른 일반적인 베기와 좀 틀린 부분입니다. 전후베기는 정확하게 촥! 두 번 연속으로 허리 균형이 무너지지 않도록 연습해 주시는 것이 키포인트고요. 자, 이 다음으로 배우실 것은 금계 독립 팔상세라고 하는 자세인데, 자, 금계 독립 팔상세는 한 발을 들어서, 자, 이 수련의 기본적으로 이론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금계 독립 팔상세는 검도의 키포인트가 되는 가장 중심이 되는 다리에서 한쪽의 균형이 무너졌을 때, 자, 예를 들면 전투 시에 다리를 다쳐서 이 다리를 못 쓰게 되면 오히려 다리가 나의 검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이 다리 없이도 검을 쓸 수 있도록 탁 훈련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이 금계 독립 팔상세입니다. 자, 훈련 과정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수련 과정은 대도세 자세에서 최초 금계 독립 팔상세 엇! 하면 검, 요 옆쪽에 검 배 쪽으로 그대로 상대방의 검을 후려치듯이 탁 끊어 쳐주시고, 검등을 세워서 상대방의 검을 튕겨낸 후에 그대로 팔꿈치를 각을 세워서 검의 힘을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꽉 잡고 그대로 딱 어깨 쪽에다가 검을 갖다 댄 후 천천히 왼발부터 허리 브릿지 먼저 세워주고, 자, 이거를 너무 급하게 들어버리면 몸이 균형이 뒤로 빠지면서 다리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천천히 항상 수련의 최초 연습과 숙달 과정에서의 연습은 천천히 균형을 맞춰 바르게 자세 균형을 유지한 이후에 이어줘야 숙달되고 나서도 빠른 동작으로 들어가도 중심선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천천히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 허리를 먼저, 이 균형이 되는 허리를 먼저 힘을 주고 다리를 끌어와서 천천히 들어줍니다. 자, 이 상태가 금계 독립 팔상세인데, 자, 이때 팔이 뒤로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완벽하게 내 오른쪽 얼굴 앞에, 얼굴 오른쪽 부분에 검을 맞춰서 똑바로 검을 세워주시고, 자, 검이 기울거나 아니면 뒤로 넘어가지 않게 손목과 균형을 꽉 잡아서 앞을 보신 후에, 다리는 조금 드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들어서 이 단전이라고 하는 이 급소의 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급소를 무릎의 이 단단한 신체 중 하나인 무릎으로 감싸 보호해줍니다. 자, 이것이 금계 독립 팔상세의 기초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왼발 수련이 끝났으면 오른발 수련을 바꿔줘야 되는데, 자, 편의상 뒤로 돌지 않고 다시 한번 앞으로 하겠습니다.
자세 바꿔서 이어 그대로 발을 내려놓자마자 항상 발이 먼저 갑니다. 발을 내려놓자마자 이어 정면을 벤 후에 그대로 뒤로 돌아서 횡단을 베면서 기합 이어 상대방의 허리를 끝까지 외수로 쭉 뻗어 매시고, 그 다음 똑같은 자세에서 허리 브릿지 세우고 오른발부터 천천히 같은 높이로 들어줍니다. 자, 이때도 이쪽으로 따라오지 않게 항상 검은 오른쪽 어깨 앞에 위치할 수 있게 수련해 주시고요. 이 금계독립 팔상세 같은 경우에는 허리의 균형만 잘 잡아주시고 다리는 다리 힘으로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허리 힘을 붙인 상태에서 다리는 서서히 균형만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들어주시면 버티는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허리 브릿지에 신경을 안 쓰고 이 무릎만 들어주는데 집중을 하다 보면 균형이 무너지면서 뒤로 빠져서 버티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허리는 항상 위에서 잡아당긴다는 생각으로 그대로 버티면서 다리를 천천히 끌어올려서 검. 자, 이 다음으로 금계독립세에서 한 가지 더 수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 허리와 이 균형을 제대로 잡힌 이후에 어느 정도 익숙해져서 버티기에 큰 무리가 없다 한다면 그대로 검을 앞으로 견적해서 자세를 유지하면서 천천히 검선을 맞춥니다. 그대로 내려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자, 이것이 금계독립세를 이용한 수련이기도 한데, 금계독립세가 다른 동작보다 많이 수련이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는, 자, 일단 당연히 모든 무술에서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사람이 생활하는 데에서도 그렇지만 움직임의 근간이 되는 버팀 다리 중에 한 다리가 중심을 위로 보냈기 때문에 한 다리에서 모든 역할을 거의 다 해줘야 되는데, 자, 이때 그래서 제일 먼저 수련해 주시는 게 계속 말하는 허리 브릿지 그리고 시선입니다. 검도는 시선이 가는 대로 검이 가기 때문에 만약에 시선선을 땅을 보고 한다 그러면 당연히 검끝은 앞으로 뻗어나가지 못하고 땅을 향해 갈 것이고, 시선이 위로 떠 있다, 목표가 제대로 없이 흐리멍텅하게 앞을 아닌 위를 보고 있다면 검은 앞으로 강하게 뻗는 것이 아니라 위로 뻗어서 손목이 꺾이게 될 겁니다. 끝 지점이 흐려지기 때문에. 자, 그래서 항상 시선 처리와 허리 균형을 세워주시고 수련에 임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금계세에서 내려베기까지 연습을 하실 때 가장 키포인트는 몸이 일자로 서 있기 때문에 정면 내려베기는 사실 어느 정도 숙달만 된다면 크게 어렵지는 않으실 겁니다. 그런데 내려베기 같은 동작은 옆으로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다리가 돌아갈 수 있는데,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중심선 잡은 다음에 하나, 시선 정확하게, 둘, 셋.
넷, 견적. 해서 항상 흐트러지지 않게. 자, 이거는 오른발 왼발 균형을 모두 같이 연습해 주셔야 됩니다. 한 발만 익숙하게 연습을 하신다고 한다면 다른 한 발에서 균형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나머지 소도세, 앞으로 나올 동작들인 소도세, 자연세, 그리고 조천세 등의 자세에서도 균형이 잘 안 맞을 수 있습니다. 항상 수련은 양발의 균형이 중요하기 때문에 금계세에서도 왼발 수련과 오른발 수련을 동일시하게 연습해 주셔야 숙달이 되고, 차후에 검법이 진행될 때, 시연될 때에도 순간적으로 나오는 금계독립 자세가 명확하게 잡히게 되는데, 이때 수련을 게을리하시면 순간적으로 검이 진행되다가 탁! 금계세가 멈췄을 때 몸이 뒤로 빠지거나 아니면 한 다리가 중심을 잃고 여러 군데로 통제 못하고 움직이는 경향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런 사건을 미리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수련을 항상 천천히 조금씩 시간을 늘려줘야 됩니다. 처음에 들고 1, 2, 3, 4, 5 버텨주셨다면 잠깐 내려두셨다가 조금씩 늘려갑니다. 다시 들어서 1, 2, 3, 4, 5, 6, 7. 자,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몇 분 어떻게 버틴다 무리하지 말고, 수련이라는 것은 천천히 차근차근 쌓아서 완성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욕심은 조금 내려두시고 항상 체계적으로 그리고 단계별로 연습을 해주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